팔굽혀펴기 할 때 손목이 아프신 분들 주목!
안녕하세요. 도수치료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손목 통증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이나 손목건초염은 우리가 아는 대표적인 손목 질환들입니다. 이미 도수치료사 이야기에서 이야기한 질병이므로 패스! 그 이외의 손목 통증 중 오늘은 손등 쪽 손목 통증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손등 쪽 손목 통증은 손을 짚을 때 손목에서 찝히는 통증을 느끼거나 손목을 폄할 때, 물건을 쥐고 들어 올리려 할 때 통증이 발생하는데, 타박을 제외한다면 크게 원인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조적인 원인입니다. 손목 관절이란 자뼈와 노뼈, 손목뼈들로 이루어진 관절입니다. 손목을 폄하는 동작에서 손목뼈들이 노뼈와 자뼈를 타고 아래로 활주를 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마우스와 키보드, 스마트폰, 물건 집기처럼 손목을 펴고 손가락을 구부리는 동작이 반복적으로 일어납니다. 이렇게 손목폄과 손가락 굽힘의 과사용으로 손목 관절을 지지해두던 인대들이 느슨해지면 손목뼈들은 아래로 활주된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짚으면 불안정해진 손목 관절에서 연부조직들은 찝힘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짧은 노쪽 손목 폄근입니다. 짧은 노쪽 손목 폄근은 이팔뼈 가쪽 관절 융기에서 시작해서 제삼 손허리뼈 바닥에 정지합니다. 이름처럼 손목을 폄할 때 사용되는 근육입니다. 테니스 엘보가 있거나 손목 폄의 과도한 사용 시 손상을 입게 되는데, 손목을 폄시킬 때나 물건을 쥐고 들어 올릴 때 손등 쪽과 새끼손가락 쪽 손등으로 통증이 발생됩니다. 오늘은 손등 쪽 손목 통증에 대하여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치료는 항상 정확한 진단을 통하여 질환을 검사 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